할렐루야. 오늘도 화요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희 함께 찬송가 314장, 통일 찬송가로는 511장, 찬송가 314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3절 이 세상 떠날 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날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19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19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932쪽입니다. 잠언 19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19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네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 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들은 잠에 잘 드시는 편인가요? 혹은 잠을 좋아하는 편이신가요? 사실 잠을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잠을 정말로 좋아합니다. 또 잠을 잘 자기도 합니다. 제가 휴식 시간을 유독 즐거워하기 때문이죠. 저는 정말 한번 자면 누가 옆에서 박수를 치든 노래를 부르든 혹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잠을 정말 잘 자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잠을 잘 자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잠을 주신다는 시편 127편 말씀도 있죠. 육체적인 잠은 이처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큰 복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육은 잠을 잘 청할지라도 영적으로는 결코 잠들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잠언 말씀에서는 영적으로 잠에 드는 것에 대해서 게으름에 빠졌다, 게으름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게으름이라고 말하면 나태하고 또 잠을 많이 자고 자신의 할 일을 다 해내지 못하는 조금 부정적인 인식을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한국인 자체가 정말 매우 부지런한 민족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게으름은 사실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제가 미국에서 스쿨 잡을 할 때 제가 한국인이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이제 코리안 하면 그냥 부지런하고 성실하다는 인식이 매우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정말 그렇죠. 저희 한국인들은 빨리빨리 또 정말 자신의 맡은 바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게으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나와는 상관없는 단어처럼 느껴질 때가 많죠. 우리는 게으름이라는 말을 들으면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하지 않고 또 나태하고 또 자신의 일을 미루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게으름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부지런함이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게으른 사람은 부지런해야 돼, 부지런하려고 노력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오늘 잠언 말씀은 영적인 게으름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영적인 부지런함이라고 제시하지 않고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5절 말씀 저희 함께, 그리고 또 23절 말씀도 함께 좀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15절 그리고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함께 따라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잠언 말씀은 15절 말씀에 게으름은 사람을 주리게 하고 23절 말씀을 통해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을 족하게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게으름을 부리면 우리가 배고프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 우리가 풍족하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게으름을 부리는 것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부지런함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게으름을 부리지 않고 부지런히 열심히 일해야 된다라는 생각과 달리 오늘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게으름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게으름과 반대되는 개념이다 라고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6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게으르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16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잠언의 말씀은 15절에 게으름에 대하여 말하고 16절에 바로 계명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시편 말씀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1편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라. 시편 말씀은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고 또한 동시에 게으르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게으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계명을 잊고 지키지 않는 것은 곧 게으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야 할 텐데 게으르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잘 알고 잘 지켜야 할 텐데 하나님의 계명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12장 말씀에 서기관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부터 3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의 마음을 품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게으름을 잘 이겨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랑의 마음, 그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을 너무나도 쉽게 잊고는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이전에 죄인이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저는 이제 매년 새해가 밝아올 때마다 이제 시간을 내서 제가 한 해 동안 했던 설교들을 쭉 살펴봅니다. 보통 1년이 52주니까 제가 한 50편에서 60편 정도 되는 이제 설교를 하게 되는데, 이제 시간을 내어서 이제 길지 않기 때문에 보통 한 다섯 페이지에서 한 6페이지 정도 되는 짧은 설교들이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내서 좀 읽어보려고 노력을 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저의 이제 미흡하고 부족했던 점들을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죠. 이제 올해도 2021년 1월이 되어서 지금까지 한 2주 정도 2020년도 제가 했던 말씀들, 제가 썼던 설교들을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희 주일학교 아이들과 또 이렇게 매일 예배 때 나눴던 말씀들을 쭉 둘러보는 거죠.
그러면서 저희 마음속에 들었던 유독 저희 마음속에 올라왔던 반성 혹은 생각은 올해는 유독 저희 설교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단어보다 이제 코로나 혹은 계획, 또 뜻하심 이러한 단어들이 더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분명 내가 예수님이 주신 사랑으로 하나님을 믿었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데 나는 무엇을 지금 전하고 있나? 나는 지금 무엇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가? 정말 2020년도는 저에게 있어서는 코로나면 코로나, 또 졸업, 논문, 또 이제 한국으로 이사를 왔던 경험들 등 저에게 이제 수많은 일들과 저희 계획들이 저희 삶에 가득했던 한 해였습니다. 정말 부지런히 달려왔고 또 제가 목표했던 바들을 성실히 잘 이행해 온 한 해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지런히 저의 몸은, 저의 삶은 달려나가고 있었는데 반면 제가 부지런하게 또 바쁘게 산 만큼 예수님의 사랑은 점차 제 내면에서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받았던 사랑이 점차 잊혀져 가고 있었던 겁니다. 제 육은 또 저희 삶은 부지런했지만 저희 영은 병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는 것, 또 게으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또 그 계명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요한일서 말씀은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면 다른 이들 또한 사랑하지 못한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많은 선행을 하고 또 우리가 아무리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향해서 달려왔을지라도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충분히 지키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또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아왔던 사랑을 잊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잊는다면 우리는 오늘 잠언에서 말하는 것처럼 계명을 지켜 행하지 못하는 게으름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서서히 하나님의 계명이, 하나님의 사랑이 잊혀져 갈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져 갈 때, 우리는 점점 영적인 게으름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은 게으름을 깊은 잠에 빠지는 것과 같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내가 언제 잠들었는지도 모를 만큼 깊은 잠에 빠졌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나를 향해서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전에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기억만을 갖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 저희 교회 성도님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전도사님, 그때는 제가 젊었을 적에는, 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는 제가 열정도 가득했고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었죠. 그때는 그랬죠. 그때는 제가 참 젊고 열정도 가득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젊을 적의 여러분이나 나이가 든 현재의 여러분이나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떠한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과거에 여러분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2020년 한 해 우리는 정말 열심히 부지런히 달려왔습니다. 너무나 많은 일들을 했고 또 가족 관계 속에서도 또 너무나도 부지런히 관계를 맺어오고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서 또 버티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우리가 육적으로 부지런히 살았듯이 이제는 우리가 영적으로도 이 게으름을 벗어나 깨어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서 게으름에서 벗어나는 우리 사랑하는 오클랜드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함께 기도하고 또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육적으로는 너무나도 부지런히 2020년도 한 해를 살아왔고 또 지금 올해가 될 때까지 달려왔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고 때로는 아픔도 있었고 때로는 즐겁고 감사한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 그렇게 바쁘게 부지런히 2020년도를 달려오는 와중에 우리의 영은 당신의 사랑을 잊고 영적인 게으름에 점점 빠져들어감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가 나를 너무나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오클랜드 교회 성도님들과 또 사역자분들, 또 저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 당신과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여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게으름에서 벗어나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또 부지런히 살아갑니다. 우리 영도 부지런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오클랜드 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건강 지켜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한 당신 안에 거하기 소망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부지런히 또 성실히 또 영적으로도 부지런히 성실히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